영우가 첫 출근을 한 날 영우의 사수인 정명석 변호사는 영우를 채용한 대표에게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대표님께서 보내신 신입 변호사가 왔습니다. 혹시 이력서 뒷장도 보셨습니까? 자폐라고 적혀 있다던데요. 보셨는데도 이런 친구를 받으신 겁니까? 그러자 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변호사님이야말로 뒷장에만 꽂혀서 앞장 안 본 거 아니에요? 서울대 로스쿨 수석 졸업에 변호사 시험 성적 천오백 점 이상. 이런 인재를 한바다가 안 데려오면 누가 데려옵니까? 이렇게 우리는 어떤 것에 꽂히면 다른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외모일 수도, 배경일 수도, 학력일 수도, 직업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사람을 볼 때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이 있으신가요?